또 이렇게 바보가 됐네요. 아, 이거 어떻게 된 일이냐면 선생님이 전면 카메라로 지금 찍는다 그랬잖아요. 전면 카메라니까 지금 이렇게 선생님이 말하고 있는 이 영상, 녹화되는 화면이 이렇게 지금 눈앞에 보인단 말이야. 근데 그 눈앞에 보이는 그 핸드폰 화면이 좌우 반전돼서 출력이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이렇게 오른손을 들면 여러분들한테 오른손이 드는 걸로 제대로 보일 거 아니야. 근데 지금 이 핸드폰 안에서는 왼손을 들고 있는 걸로 보여요. 좌우가 반전이 돼서. 그래서 영상이 녹화가 되면 파일도 이렇게 좌우 반전돼서 생성되는 줄 알고 이제 그런 행동들을 했던 건데, <laughs> 파일은 이 모니터링 화면에서 한 번 더 좌우 반전시켜서 그 제대로 출력이 되더라고. 그냥 글씨를 썼어도 되는데 자막으로 띄워서 다행이지 자기화까지 반대로 썼으면 진짜 바보 같아 보일 뻔했네요. <laughs> 어쨌든 아까 얘기한 대로 마지막으로 이제 강자성체, 우리가 자성, 물질이 갖는 자성의 종류 중에서 강자성체라고 하는 물질에 대해서 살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. 자, 이름부터가 강자성체입니다. 강자성체. 그 가-, 자성을 어떻게 갖는 물체다? 굉장히 강하게 갖는 물체들이다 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죠. 음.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아주 자석과 격하게 반응하는 친구들이 전부 다 강자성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선생님이 좀 전에 이제 자화, 자기화의 개념을 얘기를 하면서 무질서하게 배열되어 있던 원자들이 이제 외부의 자기장을 강하게 걸어줄 수 있는, 예를 들어 자석 같은 물체들을 가까이 하게 되면 이제 특정 방향으로 좀 쏠리는 현상이 일어난다. 그래서 그 쏠림 현상으로 인해서 물체의 어떤 극이라는 게 형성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. 그래서 평소에는 어떤 자성을 띠지 않지만 어, 자석 같은 자기장을 걸어줄 수 있는 물질을 가까이 함으로 인해서 물체가 자성을 띠지 않던 물체가 자성을 띠는 것을 우리가 자기화 또는 자화라고 부른다고 했었잖아요. 강자성체는 같은 과정인데 그 과정이 정말 격하게 일어나는 친구들을 강자성체라고 해요. 그래서 그 백이십오 페이지 밑에 보면 이런 그림이 하나가 나와 있죠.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자성을 걸어주지 않았을 때, 또 여기는 이제 자석을 가까이 댔을 때, 이렇게. 그래서 평소에는 무질서하게 원자 자석들이 배열이 돼 있다가 자석을 갖다 대는 순간 이런 식으로 자석의 극에 의해서, 자기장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배열이 됨으로 된다. 그래서 자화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, 이 강자성체 같은 친구들은 강하게 자성, 강하게 자화가 된다 그랬어요. 너무 강하게 확 자화가 되, 되는 바람에 자석을 떼도요, 이 배열된 게 제자리로 못 돌아가고 이런 식으로 유지가 돼요. 왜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. 목 같은 거 이렇게 이, 이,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 하잖아. 이런 식으로 뭐, 뭐, 뭐 이런 거 뚜둑뚜둑 하는 거 많이 하잖아. 근데 목을 뚜둑뚜둑 하는데 너무 격하게 확 해버리면 팍 하고 목이 다시는 안 돌아오잖아. 그런 거 가끔 뭐 드라마 이런 데서 나오지 않나요? 따라하지 마세요. 위험하니까. 뭐 스트레칭은 건강하게만 합시다.
비유가 약간 이상했지만 어쨌든 그런 느낌인 거야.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외부 자기장에 너무나 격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원래 보통 물체들은 자석을 갖다 대면 배열이 되지만 이 자석을 다시 떼게 되면 이 배열된 게 다시 무작위적으로 지들 맘대로 다시 돌아가요. 그래서 자성을 잃게 되는데 이 강자성체들 같은 경우는 자석을 갖다 대면 확 돌아간다고. 그래서 확 돌아간 게 다시는 안 돌아와서 그냥 얘도 또 다른 자석이 되어버리는 거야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철, 이렇게 우리가 자석에 정말 격하게 반응하는 그런 물체들 있죠. 그런 친구들이 거의 다 전부 다 강자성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럼 실제로 강자성체들이 자석에 떼, 자석을 붙였다 떼도 자성이 유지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하! 자, 여기 네오디뮴 자석이 있고요. 한 번에 가져올 거예요. 요거는 우리 클립이고요. 클립을 한 개만 꺼내볼게. 네, 수업을 위해서 새 거를 뜯을게요. 이거 진짜 새 거야. 그쵸? 이 수업을 위해 포장을 뜯겠습니다. 뜯겨져 있네? 자, 어쨌든 이런 식으로 클립이 준비가 되었어요. 어, 색깔이 없어진 건 기분 탓입니다. 아, 새 건 줄 알았는데 아니어서 갖다 버렸어요. <laughs> 이렇게 클립 두 개. 이 클립은 이제 주된 성분이 철이죠. 아, 물론 백 퍼센트 철로만 클립을 만든 건 아니고 뭐 불순물들을 많이 섞어 놨겠지만 어쨌든 제일 주로 된 성분은 철일 거예요. 그리고 철은 가장 대표적인 강자성체 물질이죠. 이제 교재에 보면은 철 말고도 뭐 니켈이나 코발트 같은 물질들도 있기는 합니다만 우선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철로 만들어진 클립을 가지고 강자성을 실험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평소에 강자성체들은 이제 자성을 띠고 있다, 안 띠고 있다? 안 띠고 있다. 자기화되기 전에는 이 강자성체 안에 있는, 이 클립 안에 있는 이 철 원자들, 원자들이 전부 다 무질서하게 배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자기장은 어, 영이 된다. 거의 영에 가깝게 된다. 그래서 얘는 자성을 띠지 않는다. 하지만 이런 식으로 강한 자기장을 걸어줄 수 있는 요 네오디뮴 자석과 같은 물질들을 가까이 해주면 이 철 안에 있는, 아, 철이 아니라 클립 안에 있는 원자들이 요 자, 외부 자기장에 의해서 배열이 돼버린다 그랬죠. 그래서 철과 요, 자꾸 철이라고 그러네요. 이 클립과 자석이 어떻게 되죠? 가까이 되면 이런 식으로 달라붙게 되지. 그쵸? 굉장히 강하죠? 지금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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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요 정도 거리에서 지금 달라붙었어요. 강해. 어쨌든 이렇게 달라붙잖아요. 그쵸? 여기다가 다른 클립을 갖다 대도 똑같이 배열이 되겠죠. 왜냐면 지금 이 달라붙은 클립은 이미 이 안에 있는 원자들이 자화된 상태예요. 자기화된 상태라고. 그러니까 안에 있는 원자들이 비교적 한 방향으로 정렬이 되어 있는 상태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이 클립도 이 순간은 지금 뭐가 되는 거야? 자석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다 또 다른 클립을 갖다 붙이면 이런 식으로 달라붙어야 되는데 자석이 너무 강해서 자석 쪽으로 끌려가려고 그러네요. 어쨌든 이런 식으로 클립을 갖다 대면 이렇게 달라붙는 지금 모습 보이죠? 어, 이런 식으로 클립도 또 다른 자석 역할을 한다. 그런데 놀라운 점은 강자성체들은 이런 식으로 자석에 한번 자화를 시켰다가 제거를 해주게 돼도 자석의 성질이 어떻게 돼 있다? 남아있다라는 거지. 이 강자성체들은 워낙 강하게 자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석을 제거해줘도 자화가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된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클립을 붙여놓으면 지금은 자화된 상태니까 둘이 붙어있지만 원래는 떼면 어떻게 돼야 돼? 이 두 클립이 떨어지는 게 맞잖아요? 근데 이런 식으로 붙어있는 상태가 유지가 된다라는 거. 그쵸? 지금은 자석을 대고 있지 않은 상태지만 두 클립이 붙어있네요. 그 이유가 뭐다? 이미 클립이 자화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자석을 해서 멀리 떨어뜨려 놨음에도 불구하고 원자의 정렬은 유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클립도 지금은 약한 자석의 역할을 한다. 그래서 또 다른 클립을 이렇게 붙여놓을 수 있는 거죠. 그쵸? 근데 강하진 않아서 이렇게 흔들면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네? 강하네요? 좋아. <laughs> 그래서 이런 것도 실험해 볼 수 있어요. 여러분들 뭐 집에 흔히 있는 가위나 칼 같은 것도 있죠. 그런 것들도 이런 뭐 철 같은 강자성체로 이루어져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이, 이 가위도 이런 식으로 이제 자석에 갖다가 붙일 수 있어요. 근데 마찬가지로 이 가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철로 인해서, 자석으로 인해서 자화가 되게 되면 강자성체이기 때문에 자성이 유지가 된다. 그래서 그 한 번 자석이 갖다 댄 이후로 당분간은 이 가위도 자석의 역할을 합니다. 보이나요? 이런 식으로. 클립이 몇 개까지 붙을까? 어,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오케이. 집에서 한번 뭐 이렇게 강한, 꼭 그렇게 엄청나게 강한 자석이 아니어도 자화는 일어나니까요. 특히나 이런 가위나 칼같이 이렇게 좀 철이 클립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자화되는 정도도 더 크단 말이야. 그래서 이런 가위 같은 물질들로 약한 자석이어도 좋으니까 자화를 시켜서 한번 클립 같은 걸로 실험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어쨌든 결론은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자화가 됐을 때 그 자화된 성질을 그대로 유지하는 물체들, 자석에서 제거를 해줘도 그대로 자화된, 자화된 상태를 유지하는 이런 물질들을 우리는 강자성체라고 부른다라는 거. 알겠나요? 나머지 자성체들은 다음 시간에 마무리하죠.